자, 오늘 이 시간은 어, 주먹막기 허리치기하고 업어치기라는 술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허리치기. 자,
여,
잡기 삼 번으로 잡아주고 내려서 오른손에다 바꿔 잡고, 왼발이 다시 나가서 딛는데 이 왼발을 상대방 왼발 앞에 딛고, 마찬가지 디딜 때도 내 힙으로 상대방 힙을 갖다 약간 이렇게 뒤로 빠지게끔 살짝 걸어줘요. 그리고 약간 앉아서 오른손을 당겨서 가슴에서부터 팔꿈치가 꺾이도록 당겨주고, 그 다음번에 여기서 힙으로 던지고 나면 오른손으로 두 손으로 잡고 팔, 무릎으로 어, 이 하탭으로 상대방 귀 있는 윗부분을 목을 갖다 눌러주면 돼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왼손
여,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고 무릎으로 목을 눌러주면 돼요. 다시 올리고
여,
하나, 둘, 셋. 왼손.
여,
이렇게 하면 이제 변침으로 두 번째 처치법으로 가슴을 갖다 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아, 네, 네, 네 번째는 업어치기.
여,
이리 잡아서 팔꿈치를 잡고 약간 치게 올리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아까 허리치기하고 똑같이 발이 나가서 업어가지고 약간 이 손을 잡고 당기면은 팔꿈치가 꺾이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앉아가지고 그리고 무릎으로 눌러주면 돼요. 왼손.
여,
왼발 오른손으로 잡고 밑으로 내려서 팔꿈치를 이 혹으로 잡아 올리고, 그리고 오른발이 이 오른발 앞에 딛고, 이때 이 팔꿈치를 약간 복부에다 붙여주면 상대방이 뜨게 돼요.
혹간 도장에서 운동하면서 이렇게 팔꿈치를 어깨에다 대고 잡아 당기면 이거 사고 나는 거예요. 팔꿈치 탈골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사범님들이 특별히 유의시켜서 가르쳐주기 바랍니다. 깊이 걸어서 상대방 팔꿈치 다치지 않도록. 그리고 여기서
야! 야!
이렇게 해서 던지기 끝내보겠습니다.